토사구팽이라는 말 아실 겁니다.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는다. 즉 토끼 사냥 끝나면 사냥개 삶아 먹는다는 말로서 필요할 때는 요긴하게 쓰다가 필요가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중국의 한신이 유방의 부하로 충성하며 제나라를 접수했을 때 한신의 책사였던 괴통은 한신에게 당신이 제나라를 차지하고 한의 유방, 초의 항우와 더불어서 천하를 세 개로 나눠 가지라는 천하 삼분지계를 조언합니다. 유방을 배신할 수 없었던 한신은 괴통의 조언을 거부하고 끝까지 유방을 도와서 천하를 통일하는데, 천하를 통일한 뒤에 그에게 돌아온 것은 권세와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방에게 제거당합니다. 포박되어 끌려가던 한신은 괴통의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을 심히 후회했다고 하는데, 그가 토사구팽 당한 이유는 무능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능력으로만 따지면 그는 단연 유방보다도 앞서요. 단 그의 걸출한 능력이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는 게 문제였어요. 그게 토사구팽의 이유입니다. 여러분, 능력보다 중요한 게 쓸모입니다. 능력은 별로인 것 같은데 직장에서 계속 살아남는 사람이 있다면 이유는 한 가지예요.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우, 저 인간 능력은 쥐뿔도 없는 게 저게 상사라고 욕할 수 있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회사는 절대 아무 이유 없이 월급을 주는 바보단체 아닙니다. 회사는 절대 자선단체 아니에요. 사람 쓸 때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쓸모는 능력보다 앞섭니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습니다. 사사기 삼손은 능력으로만 따지면 천하 제일이었어요. 힘으로 싸우던 그 당시 세상 그 누구도 힘으로는 삼손을 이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능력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는 하등 쓸모가 없었어요. 삼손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사람이에요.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힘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단 한 번도 군대를 규합해서 전쟁을 하지를 않았어요. 그저 개인적인 화풀이 차원에서 동네 패싸움만 늘 했을 뿐입니다. 동네 패싸움 해갖고 어떻게 나라를 독립시킵니까? 그 특별한 힘을 받았으면 뭐해요? 전쟁을 하질 않는데. 그 힘이 주님을 위해서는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그냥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능력으로만 따진다면 바리새인들, 특히 그 가운데 서기관들을 따라갈 사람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한 당대 최고의 실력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 엄청난 능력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아무 쓸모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심각한 방해가 되었습니다. 이솝 우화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새들이 왕을 선출하는 날, 새들은 서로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된다고 지금 말싸움을 벌이는데 도중에 공작새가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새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깃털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 당연히 내가 왕이 되어야 해. 모두들 공작새보다 아름다운 깃털을 가진 새는 없다 생각했기 때문에 찬성을 했는데 공작새를 왕으로 추대하려는 순간 까마귀가 반론을 제시했습니다. 야, 공작새, 너는 독수리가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를 지켜줄 힘이 있어? 이 말을 들은 공작새는 잠잠해졌고 새들은 공작새를 새 왕으로 추대하자는 생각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깃털을 자랑하는 공작새와 같아선 안 됩니다. 공작새의 깃털은 물론 멋져요. 화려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인 쓸모는 없어요. 나의 능력과 달란트가 오직 나의 자랑만을 위한, 나의 자아실현만을 위한 것일 뿐 주님을 위하고 주님을 순종하는 데는 아무 연관이 없다면 그건 마치 삼손의 능력처럼 주의 나라를 위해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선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런 능력을 자부하는 사람이어선 안 됩니다. 예, 능력 있는 사람 되어야죠. 그러나 그 능력으로 주님을 섬김으로 주님의 뜻에 보탬이 되는 사람, 쓸모 있는 사람 되어야 되겠죠. 그리스도인은 내가 지닌 것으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어야 하고 바로 그 사실에 감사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일에 보탬이 되는 사람, 주님께 쓸모 있는 사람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남다른 능력 없어도 얼마든지 쓸모 있는 사람은 될 수 있어요. 지난주까지 셀행복 축제 진행했는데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전도, 그게 뭐 특별한 능력 필요합니까? 뭐 박사학위가 필요해요, 전도하는데? 예? 재물이 그렇게 필요합니까? 아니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또 기도의 제단을 쌓는 거, 기도하는데 꼭 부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안내나 주방 봉사 등으로 얼마든지 쓸모 있는 사람 될 수 있어요. 뭐 이도저도 아니라면 예배에 안 빠지고 출석하는 것으로, 자리 하나 더 채우는 것으로도 얼마든지 쓸모 있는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한 부분을 읽었는데 일 장 칠 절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이 교회가 은사를 많이 받았으면 그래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다 말할 정도였겠어요. 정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주님의 선물, 은사를 풍족하게 받았어요. 이건 엄청난 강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의 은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이들은 은사를 영적 싸움의 도구로 또 순종의 도구로 활용하는 대신 자기를 자랑하고 과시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면서 뭐 네 은사가 더 크니 내 은사가 더 크니 서로 다투며 교회를 아주 난장판으로, 시장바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교회를 힘있게 세우라고 주신 은사로 오히려 교회를 어지럽히고 무너뜨리고 있었어요. 이거 은사 받으면 뭐 할 거예요? 이러려면 차라리 안 받는 게, 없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또한 오 절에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고린도 교회 모든 교인들을 향해서 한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십육 절 증언처럼 고린도 교회는 뭐 지식이 풍성한 사람, 지혜가 뛰어난 사람, 그리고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 학벌이 좋은 사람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래도 언변과 지식에 뛰어났던 그 고린도 교회 소수의 아볼로파를 향해 한 말일 겁니다. 자, 언변과 지식에 뛰어나다는 건 분명 강점이죠. 오늘날도 그러하지만 그 당시 고린도에서는 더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강점 있으면 뭐 할 겁니까? 주님의 교회와 그의 나라를 위해서 하등 도움이 안 되는데 오히려 파벌 싸움을 악화시키는 원인으로 그들이 만들어 버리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러려면 차라리 지식과 언변이 부족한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사람들과는 인생관이 달라야 되고 가치관이 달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성취한 것에 뿌듯함을 느끼겠지만 우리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우선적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지닌 우월한 것 자체에 흡족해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사실에 흐뭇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뛰어난 것, 단지 그것만 기뻐하는 게 아니고 그것을 통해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나라에 더 큰 필요가 되는 사람이 되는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로 인해 주님의 뜻이 조금이라도 더 이루어지도록 힘쓰는 사람, 주님의 나라에 쓸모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도구가 되어드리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전서는 뭐 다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근데 편지를 쓸 때는 이제 그 편지를 쓰는 발신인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편지를 받는 수신인을 쓰게 돼 있지요. 바울도 편지 형식에 따라서 일 절에서 이 편지를 보내는 발신인으로 자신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핵심은 자신이 사도라는 것이고 그 앞에 긴 말은 다 사도를 꾸미는 수식어입니다. 자, 사도는 직분 또는 영적 지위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오늘날의 뭐 목사, 장로, 권사 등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비중 있는 직분입니다. 바울은 사도라는 직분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편지를 보내는 발신인으로 자기만 언급한 것이 아니고 한 사람을 더 언급합니다. 일 절 다음 부분까지 읽으면 그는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라고 하면서 소스데네라는 사람을 역시 공동 발신인으로 언급합니다. 자, 바울 사도가 이걸 뭐 의도했는지 의도하지 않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의도하지는 않았겠죠. 이 소스데네의 언급 역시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합니다. 사실 사도 직분의 언급보다 소스데네의 언급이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스데네가 누군가요? 사도행전 십팔 장 십칠 절이 언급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바울이 고린도에서 교회를 개척하며 복음을 전할 당시 유대교 회당의 회당장이었던 사람입니다. 당시 유대교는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만 교회를 이단으로 정죄하고 있었기에 유대교 회당장은 이 세상에서 가장 전도하기 힘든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사람을 전도해서 예수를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뿐 아니에요. 사도행전 십팔 장 팔 절에 의하면 바울은 또 다른 회당장인 그리스보도 전도해서 그와 온 가족이 예수를 믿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고린도 전서 일 장에서 모두 언급이 됐습니다. 소스데네는 방금 읽은 일 절에서 언급이 되었고 그리스보 역시 십사 절에서 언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언급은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확실하게 소개합니다. 바울이 그런 의도로 언급한 건 아니겠지만 여하튼 결과적으로는 가장 확실하게 바울이 누구냐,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요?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전도하기 힘든 사람까지도 전도해서 예수 믿도록 만들어 놓은 사람입니다. 단지 예수만 믿게 만든 게 아니고 고린도 전서의 공동 발신인이 될 정도로 교회의 핵심 일꾼으로 성장시켜 놓은 사람입니다. 물론 바울이 나는 회당장도 예수 믿게 만든 사람이야, 뭐 이거 자랑하려고 소스데네의 이름을 언급한 건 물론 아니겠지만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평생토록 반드시 명심해야 될 원리가 있어요. 사도가 직분이라면, 영적 지위라면, 바울의 지위 직분이라면 소스데네의 언급은 바울이 한 일입니다. 바울이 맺은 열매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사도라는 직분으로만 자신을 소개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이 한 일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또한 소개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꼭 명심해야 될 원리입니다. 우리도 반드시 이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목사인데요.
저를 소개할 때 나는 목사입니다, 이렇게 목사라는 직분으로만 소개해서는 안 돼요. 나는 목사이기에 이렇게 헌신합니다. 목사이기에 이렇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도 나를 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나는 장로입니다. 아, 나는 어떤 교회 권사입니다. 나는 집사입니다. 나는 어디 회장입니다. 등등의 영적인 지위와 직분으로만 자신을 소개해서는 안 돼요. 나는 장로이기에, 나는 권사이기에, 나는 집사이기에 이렇게 헌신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러하게 이렇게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려고 힘쓰며 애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하는 일로도 또한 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입니다. 그래야 진짜 장로고, 그래야 진짜 목사고, 그래야 진짜 권사요. 단지 타이틀로만 소개할 뿐, 그 이상은 소개할 수 없다면 글쎄요, 그거는 껍데기죠. 진짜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어떤 교회의 교인입니다. 그것으로만, 그런 타이틀로만 자신을 소개해서는 안 돼요. 나는 그리스도인이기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기에 이렇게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것으로도 또한 자신을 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직분이나 지위를 통한 소개보다 자신의 삶의 모습과 하는 일을 통한 소개가 더 중요하고 더 확실하고 더 의미 있는 소개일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주님은 자신이 행하는 일로 자신을 증명하셨지 무슨 호칭이나 타이틀로 증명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걸로 자신을 소개하려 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단 한 번도 공개적으로 내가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선전한 적 없으십니다. 대신 그는 그리스도로서의 일을 하셨어요. 그리스도 구원자로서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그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나는 어느 교회 누구입니다. 소개는 했는데 그걸로 끝이에요. 그 다음 자신의 하는 일로는, 자신의 삶으로는 뭐 소개할 게 없어요. 그러면 진짜라 할 수 없을 겁니다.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직분이나 타이틀로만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도 내가 누구인지를 증명함으로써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더 큰 칭찬을 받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의 은사가 충만한 것, 그리고 교인 가운데 언변과 지식에 풍족한 사람이 있는 것을 언급했는데, 우리의 이목을 끄는 것은 그가 이것을 언급하는 맥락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차원에서 지금 이런 것들을 언급했어요. 자, 바울은 사 절 끝부분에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가 너희 때문에 참 감사한다라고 밝힌 뒤 이어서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지를 이제 오 절부터 얘기를 하는데, 오 절에서 언변과 지식에 풍족한 것을 언급했고, 이어서 칠 절에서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는 것을 언급했어요. 그것 때문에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핏 듣기에 상당히 이상할 수 있어요. 지금 이게 감사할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지식과 언변 때문에 감사한다 그랬는데 지금 지식과 언변에 뛰어난 사람 때문에 교회가 뒤집어졌어요. 지금 은사가 풍족한 것으로 인해 감사한다고 했는데 은사 때문에 교회가 난리가 났어요. 지금 꼴이 말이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그 원인이 된 것들에 감사할 수 있을까 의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만 더 냉정히 생각해 보면, 아, 감사의 조건이 맞구나 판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언변과 지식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생겼지만 언변과 지식 자체가 문제가 아니죠. 언변과 지식을 잘못 활용한 게 문제고 은사를 잘못 활용한 게 그게 문제지. 아니, 은사를 충만히 받고 언변과 지식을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히 받은 거는 그거 자체는 감사할 일 아닙니까? 바울은 이 둘을 냉정히 분리해서 판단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킵니다. 우리 명심하십시다. 감사한 일이 있다고 해서 마냥 좋아하기만 해선 안 됩니다. 고린도 교회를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감사할 일이 있어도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정말 복이 될 수도 있고 고린도 교회처럼 끔찍한 재앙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에 오른 건 분명 감사할 일이지만 그것은 그에게 재앙이 됐어요. 다 아시죠? 왕위에 오르지 않았더라면 그는 계속해서 신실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했을 사람인데 그만 왕이 되는 바람에 그 왕권 때문에 파멸하지 않았습니까? 사울이 왕으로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순종했다면, 고린도 교회가 은사를 잘 활용하고 언변과 지식을 잘 활용했더라면 감사할 일이 더 크게 감사할 일로 발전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 참 아쉽습니다. 감사할 일이 있다고 그저 좋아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주님이 나에게 이런 달란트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지혜롭게 판단하고 활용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 절의 감사에 대해서 또 하나 생각할 것은 과연 바울이 감사하고 싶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온갖 문제로 얼룩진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이 감사의 말이 정말 나오고 싶었을까, 그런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바울은 감사했어요. 비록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온갖 문제가 다 있었고 정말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하등 나을 게 없었지만, 아니 오히려 그만 못했지만, 그래도 그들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입니다. 모습은 형편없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그리스도인이 위대한 것은 수준 때문이 아니고 신분 때문이라고. 우리는 수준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신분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같은 사람들 있어요. 예수는 믿는데 이게 뭐 세상 사람들과 하등 다를 바가 없어요. 그만 못한 경우도 있어요. 이게 때로는 교회가 세상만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로부터도 아이고 저 사람 예수 믿고 교회 다닌다는데 야 저게 무슨 의미가 있냐, 예수 믿는 게 뭔 의미가 있냐 비난받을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 나 스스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반성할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이고 교회 다니는 거, 예수 믿는 거 아무 의미 없어 부정할 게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도 신분이 달라요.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살 때 탕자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뭐 다를 게 있어요? 아니 오히려 세상 사람들만 못하죠. 하지만 탕자에게 있는 게 있어요. 신분이 달랐습니다. 그에겐 돌아갈 집이 있습니다. 아버지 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세상 사람들은 돌아갈 집이 없어요. 아버지 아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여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겐 다른 게 있습니다. 보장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래 나는 신분이 보장됐으니까 탕자처럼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 뭐 탕자로 살아도 신분이 있다, 이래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되겠죠. 단 어떤 경우라도 우리에겐 보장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러하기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교회 밖에 있지 아니하고 교회 안에 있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명심하세요. 내가 교회 밖에 있지 아니하고 지금 교회 안에 있는 것, 내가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있는 것, 남들과 똑같은 내 모습을 볼 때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지만 굉장한 의미를 지닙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을지라도, 설령 탕자와 같을지라도 반드시 교회 안에 있어야 되고 교회와 함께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교회 안에 계시던 분들이 교회를 떠나고 밖으로 하나님을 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 들으신다면 명심하십시오. 설령 탕자와 같을지라도, 야, 난 예수 믿는데 사실 뭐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 의미를 못 느끼게 할지라도 반드시 교회 안에 계셔야 됩니다. 탕자라도 반드시 아버지의 아들이어야 됩니다. 관계 끊으면 안 됩니다. 돌아갈 집이 있어요. 신분이 다릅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 기억하시고 어떤 경우라도 반드시 교회 안에 머무시고 예수님 주를 붙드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 머무는 게 아니고 점점 주님과 함께하며 자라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변화와 성장을 통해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